안녕하세요. 황금키키입니다. 코보컵 여자부 팀별 전력 분석하기 세 번째 시간, 도로공사와 페퍼저축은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로공사입니다. 자, 레프트 포지션을 먼저 보면 박정아 선수, 그리고 전새얀 선수, 우수민 선수, 이예림 선수, 그리고 이고은 선수가 페퍼로 가면서 보상 선수로 온 김세인 선수 있고요. 이번에 새로 영입된 백채림 선수와 차유정 선수까지 있습니다. 자, 미들 블로커에는 정대영 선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배유나 선수, 그리고 예전 그 호남정유의 센터였던 홍지연 선수의 따님이죠. 이해담 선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포짓에는 문정원 선수, 자, 세터 포지션에는 이윤정 선수와 안예림 선수 있고요. 리베로에는 체리, 임명옥 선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국가대표로 나가 있는 박정아 선수는 이렇게 빠져야겠죠. 자, 이 상태에서 스타팅 멤버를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프트 한 자리는 전새얀 선수, 미들 블로커 한 자리는 배유나 선수, 아포짓에는 문정원 선수, 그 다음에 세터는 이윤정 선수, 미들 블로커 다른 한 자리는 정대영 선수, 그리고 리베로에는 임명옥 선수. 자, 마지막에 전새얀 선수와 대각을 이루는 레프트 한 자리를 저는 그 페퍼에서 이적해온 김세인 선수를 넣고 싶습니다. 김세인 선수가 키는 작지만 굉장히 야무지게 때리는 면이 있어요. 수비도 잘 하고요. 고등학교 때 영상을 잠깐 봤는데 그때도 야무지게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키는 작지만 굉장히 수비나 공격 측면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김세인 선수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정도면 어, 박정아 선수가 빠진 거 외에는 물론 외국인 선수도 빠졌지만 어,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런데 왜 우승 후보로 꼽지는 않느냐? 도로공사는 항상 수비가 좋은 팀이었어요. 예, 공격력보다는 수비가 항상 조직력과 수비가 좋은 팀이었는데 물론 지금도 조직력이 좋고 수비가 좋습니다. 하지만 박정아 선수와 외국인 선수가 있을 때도 공격력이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지금 더 공격력이 더 줄어들었다.
그래서 우승 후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런데 또 모릅니다. 여자 배구는 어, 수비의 배구이기도 하고 한번 흐름에 바뀌면 뭐 걷잡을 수 없기 때문에 어, 도로공사가 끈질긴 수비를 통해서 흐름을 한번 잡으면 어, 또 모르는 일이죠. 그래서 어, 우승 후보라고 생각은 안 되지만 다크호스 정도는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AI 페퍼스 배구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프트 포지션에는 이한비 선수, 그 다음에 지민경 선수, 박경현 선수, 그 다음에 이은지 선수, 박은서 선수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요. 미들 블로커 부분에는 최가은 선수, 그리고 박연아 선수, 그리고 서채원 선수가 미들 블로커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혜진 선수가 아포짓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터에는 이고은 선수, 박사랑 선수, 이현 선수, 구솔 선수 이렇게 있고요. 리베로에는 문슬기 선수가 있고요. 지에스에 있었던 김혜빈 선수가 영입이 됐죠. 그래서 김혜빈 선수까지 이렇게 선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한비 선수가 부상이 있죠. 그래서 빠지게 되고요. 이렇게 어, 스타팅 멤버를 한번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프트 한 자리는 박경현 선수 나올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미들 블로커에는 최가은 선수. 자, 아포짓에는 글쎄요, 이게 굉장히 좀 애매하거든요. 하혜진 선수가 지금 아포짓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서 아포짓으로 나올지 아니면 미들 블로커로 나올지, 하혜진 선수가 아포짓으로 나오고 그다음에 서채원 선수가 미들 블로커로 나올지 어, 굉장히 애매합니다. 자, 어쨌든 그리고 어, 세터는 이고은 선수가 나오겠죠. 이고은 선수, 그 다음에 어, 나머지 레프트 한 자리는 박은서 선수, 그리고 리베로는 문슬기 선수, 간혹 김예빈 선수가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될 것 같은데 서채원 선수가 이렇게 가고 하혜진 선수가 미들 블로커로 오고 뭐 이럴 수도 있겠고요. 네, 이렇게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민경 선수는 수술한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네, 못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어, 페퍼스는 컵대회도 그렇고 어, 다음 시즌도 그렇고 계속 경험을 쌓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 어린 선수들이 많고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가는 그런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있었던 도로공사와 페퍼스의 경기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과 아주 큰 차이는 없는데요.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페퍼스에서는 박은서 선수가 아니라 이은지 선수가 선발 출장을 했습니다. 역시 하혜진 선수는 아포짓으로 출전을 했고요. 박은서 선수는 코로나 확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가격리가 어제까지 있었고요. 어, 잠깐 나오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어, 뛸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도로공사에서는 제가 예상했던 전새얀 선수가 아니라 이예림 선수가 선발로 나왔어요. 전새얀 선수가 잠깐도 나오지 않은 걸로 봐서 부상이거나 아니면 코로나 확진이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 혹시 소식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역시 제가 예상했던 대로 김세인 선수가 선발로 나왔고요. 어, 일 세트에는 약간 조금 불안한 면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금방 적응하는 모습이었어요. 역시나 좀 야무지게 하더라고요, 플레이가. 자, 결과는 도로공사의 완승이었는데요. 페퍼스는 리시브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자, 그도 그럴 것이 리시브 라인들이 프로에 온 지 얼마 안 되는 선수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어, 까다로운 서브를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적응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서서 말했듯이 페퍼스는 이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초석을 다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팬들이든, 어, 관계자든 조금 여유 있게, 어, 기다려주는 미덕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여자 농구에 비엔케이 썸이라는 팀이 있습니다. 신생팀이에요. 창단한 지 몇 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팀이 지난 시즌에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했어요. 페퍼스도 그렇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도로공사는 역시 노장들의 힘, 배유나 선수와 정대영 선수, 그리고 항상 든든하게 받쳐주는 임명옥 선수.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날개의 공격은 부족하다. 김세인 선수가 오늘 좋은 활약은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음, 날개의 공격은 좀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황금키키 나름대로의 팀별 우승 후보와 어, 스타팅 멤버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빠잉!